안녕하세요, 오윤기컴퓨터입니다. 예, 오늘도 간단한 작업을 하기로 하고 작업을 하는 중에 또 간단하지 않은 상황이 돼서 또 촬영을 하게 됐네요. 자, 일단 손님께서 의뢰해 주신 작업은 원래 쓰시던 SSD가 128기가짜리 용량이 너무 작은 거라 꽉 찼더라고요. 너무 꽉 차서 여유 공간이 전혀 없어서 중고로 250기가짜리로 바꾸고, 그리고 이제 바꾼 SSD에다가 윈도우 재설치까지 그렇게 의뢰를 하셨는데, SSD 바꾸기로 한 중고 SSD로 장착을 하고 윈도우를 설치하는데 좀 특이사항이 나와요. 자, 그러면 바로 전원 넣고 증상을 보여드릴게요. 화면이 뜰 수도 있고 안 뜰 수도 있습니다. 이번엔 뜨네요. 이렇게 뜨기도 하고 안 뜨기도 하는 상황에서 이렇게 화면이 떴을 때 바이오스 세팅을 수정을 하고 그리고 재시작을 하면 그때는 100% 안 뜹니다. 자, 바이오스에서 부팅 순서라든가 이런 거 한번 조정한 다음에 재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예, 바이오스 상태에서 부팅 방법을 UEFI에서 레거시로 바꾸고 나서 지금 저장하고 다시 시작을 누른 거예요. 예, 안 뜨죠? 예, 아무리 기다려도 안 뜹니다. 이 상태에서 또 그래픽카드랑 메모리 뺐다 끼고 또 파워선 뺐다 껴보고 이러면 또 화면이 뜨고, 그런데 또 그 상태에서 바이오스에서 재설정하고 나서 다시 시작하면 또 이렇게 안 뜨고 계속 이러거든요. 손님께서도 평소 쓰실 때 이렇게 화면이 안 뜨는 증상이 분명히 나오시는 걸 경험을 하셨을 것 같은데, 그거에 대해서 한번 손님하고 통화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손님하고 통화는 안 되셨고, 이제 손님께서 회의 중이라고 하셔서 문자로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평소에는 그런 증상을 전혀 못 느끼셨다네요. 참 이러면 또 <laughs> 이러면 또 난처해지죠. 자, 간단한 접촉 불량이라 이런 것 때문에 그럴 수도 있으니까 제가 한번 메모리나 그래픽카드 다시 뺐다 껴보고 또 바이오스 초기화, 배터리 교체 이런 것까지 한번 해보고 나서 좀 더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손님의 부품 다 드러내서 누드 상태로 조립했습니다. 파워까지 지금 손님 파워로 모두 테스트 준비를 한 거예요. 자, 전원 넣어보겠습니다.
화면이 뜰 듯 하다가 그냥 다시 죽어버렸죠. 그러면서 안 들어옵니다. 깜빡깜빡하죠. 그러니까 바이오스에서 재설정을 하지 않고 그냥 최초의 전원만 넣어도 이럴 경우가 랜덤으로 나오더라고요. 분명히 화면 안 뜨는 상태고, 키보드도 반응이 없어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메모리, 그래픽카드, 배터리 다 바꾸고요. 바이오스 초기화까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손님의 그래픽카드, 손님 메모리, 손님 배터리 전부 다 바꾼 거고 바이오스 초기화까지 다 했습니다. 아이고. 바이오스 초기화까지 다 했습니다. 제가 볼 땐 메인보드 불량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꺼번에 다 바꿔본 건데 이 상태에서도 똑같은 증상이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전원 스타트. 네, 이번에도 역시 화면이 뜨려고 하다가 그냥 또 죽은 거예요. 그러면서 모니터 전원이 그냥 깜빡깜빡하기만 하죠. 메모리 슬롯을 1번 슬롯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저 슬롯 때문일 수도 있으니까요. 네, 슬롯을 바꿨더니 지금 화면이 뜨는 것 같아요. 아, 뜨나 했더니 또 죽네요. 뜰 듯 하다가 화면이 뜰 듯 하다가 그냥 죽어버려요. 자, 그러면 손님의 메인보드 고장이 거의 확실해 보이긴 하지만 또 CPU도 바꿔봐야 되겠죠. CPU, 인텔의 4세대 CPU 고장률이 뭐 거의 없긴 하지만 고장이 난 4세대 CPU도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CPU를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제가 바꿔볼 CPU는 인텔의 셀레론 G1850, 1850. 모니터 반응이 왔는데 또 죽어버리네요. 네, 마찬가지네요. CPU를 바꿔도 똑같은 증상. 그런데 지금 증상이 테스트를 할수록 점점 심해지네요. 그래도 화면이 뜰 확률이 50%는 넘었거든요. 그런데 카메라 켜고 테스트를 하면서 점점 화면 안 뜨는 비율이 늘어나더니 지금은 화면이 아예 안 뜨네요. 키보드도 반응 없고. 자, 이렇게 되면 손님의 메인보드 고장이 확실한데 한 가지 또 안 바꿔본 게 있죠. 한 가지 또 놓친 게 있네요. 제가 파워 서플라이입니다. 파워 서플라이. 손님의 파워까지 바꿔보겠습니다. 파워 서플라이는 제가 계속 테스트용으로 쓰고 있는 슈퍼플라워 제품이고 요거는 650W짜리예요. 자, 전원 스타트. 일단 모니터 반응했고요.
뜨네요. 파워 바꿨더니 떠요. 바이오스 값을 한번 세팅을 하고 한번 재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시간과 날짜를 맞췄고 boot mode를 legacy에서 UEFI로 바꾼 다음 여기서 저장하고 리셋. 자, 그래서 화면이 떠주면 이제 손님의 파워 때문이라는 얘기가 되는데 역시나 파워 때문도 아니었고 뭐 이렇게 되면 남은 건 이제 메인보드밖에 없는 거죠. 손님 메인보드인데 이걸 손님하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일단 메인보드 바꿔볼게요. 이 상태에서 이제 메인보드만 바꿔서 테스트를 해서 완벽하게 결론을 내린 다음에 그 다음에 손님하고 다시 한번 통화를 해보겠습니다. 네, 제가 테스트 해보려고 하는 보드 갖고 왔고요. 이것도 H81 칩셋이고 아수스 보드입니다. 바이오스 업데이트는 제가 다 해놓은 보드고 이것도 제가 테스트용으로 계속 쓰던 거기 때문에 아무 이상 없는 보드예요. 이 보드에다가 손님 CPU, 손님 메모리, 손님 그래픽카드 그대로 여기다가 설치를 해서 바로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있는 부품은 다 손님 부품인데 메인보드만 제 걸로 바뀐 겁니다. 전원 넣었어요. 네, 뭐 전원이 들어가기 무섭게 바로 화면이 떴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바이오스 세팅을 다시 해보고 재시작해보면 확실한 비교가 되니까 보시는 분들도 확실히 판단하실 수 있을 겁니다. boot 항목 중에 fast boot을 enable에서 disable로 바꾸고 그 다음에 저장하고 재시작 해보겠습니다. 뭐 이상 없이 화면 바로 뜨겠죠. 네, 이상 없이 화면 떴습니다. 그러면 손님의 메인보드 ECS H81 보드인데 이 보드가 확실히 고장이 난 게 맞긴 맞는데, 그런데 손님께서 이 사실을 인지를 잘 못하고 계셨던 게 그게 문제예요. 이거는 손님과 제가 전화 통화를 잘 해서 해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거에 대한 영상은 따로 담지 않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사장님.
이거 화면 안 뜨는 증상이 전혀 없으셨어요?
그전에는 네, 괜찮았어요. 바로 떴었어요.
이거 이상이 있어요.
아, 그럼 어떡해요?
메인보드도 바꾸셔야 된다는 얘긴데.
아, 그러면 그렇게 작업 부탁드릴게요.
아, 예. 그러면 제가 그렇게 해서 다시 연락드릴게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예.